죽은 아들이 숨겼는데요. 산소 좀 갖다 꼽아 놓을까요? 뱅에 있어야 되지요. 뱅에 물을 좀 여가지고 갈까. 응.
갑자기 소리를 치며 황급하게 내려간다.
할머니 왜요?
아이고, 관아이가 오늘 갖고 거 내놔, 큰일 날 뻔했네. 안 됐다.
아들 산소에 가져가려고 내놓은 고등어를 고양이가 먼저 맛봤다.
아, 뭐잖아. 땅을 가져왔나? 땅 가져와.
노래하다 무슨 일인데. 아,
할머니 그게 무슨 사진이에요?
이 마다들 사진인데, 아니, 내 생일때야. 니는 내 생일 안 올랐고 니가 앞에 갔나? 내 생일에 아래 8일 날인데, 니는 안 왔더라. 어머니 노망들 낸 소리 하지.
오늘따라 먼저 보낸 큰아들의 얼굴이 어른거린다.
저 갔다 오자. 응? 가자. 가자. 그래. 일로 와라. 일로 와.
와룡이 달구지를 타고 아들한테 가는 길, 자식을 보러 가는 이 길이 왜 이리 서글픈지 아들은 멀리 보내지도 못하고 집 뒷산에 묻어줬다. 다리가 불편한 노부부는 걸어서는 못 오를 뒷산, 오늘도 와룡이 덕을 본다. 오랜만에 아들에게 온 노부부, 아들이 좋아했던 음식들을 놓아준다. 간암으로 먼저 간 아들, 산소에도 술을 뿌리고 싶지 않은 게 어머니다. 결국 소주 대신 요구르트를 뿌리는 할머니, 생전 아들이 좋아했던 간 고등어를 내놓는다. 아직 주지 못한 사랑이 너무 많은 할머니는 아들이 놓고 간 낡은 저금통 하나에도 눈물이 앞을 가린다.
아이고,
사무치게 그리운, 불러도 대답 없는 내 새끼.
아이고, 나 아버지 아빠.
너무 착했던 아들이 소처럼 일만 하다 간 것 같아 미안한 부모다.
착해요.
너무 착해가지고 너무 앞에 가고.
너무 착했어. 옛날에 막
할머니 96 놔두고,
인사 잘한다고 동네 사람이 막 숭숭거려 주려고.
할머니도 놔두고 아빠하고 나 어머니하고 놔두고 아마 앞에 갔니. 여다 요, 니 뭐 배고플 때 뭐 요구르트 사 먹을래. 응? 니 술은 본자 안 먹고 요구르트 사 먹을래. 요구르트.
뭘 줘도 아깝지 않을 자식 무덤 앞에 노잣돈을 놓아둔다.
잠 안 자고는 만날 생각이 나지요. 잠도 모르지만 잠 안 자고 만날 자식이 생각이 나요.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당부를 하는데
니 때문에 와령 고생 많이 했다. 와령 거의 그래 내가 곧 가까이. 와령 안 아프도록 좀 해다고.
<laughs>
니 해다고.
지도 아파 못 이기.
와룡이의 건강을 먼저 챙기는 할아버지, 자식이 떠난 빈자리를 채워주고 있는 고마움이다. 자식은 먼저 앞세워 보냈지만 자식 같은 와룡이가 있어 노부부의 여생은 든든하다. 한솥밥을 먹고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는 이들. 경상북도 안동 시골 마을엔 걸음걸이도 소박한 성품도 닮아가는 노부부와 늙은 소 와룡이가 산다.